미래를 보는 남자 미남티비 전영주입니다. 이번 주제는요, 내년 2022년 임인년의 호랑이해예요. 임인년의 삼재, 악삼재는 무슨 띠의 몇 월생이고 복삼재는 몇 월생인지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임인년의 호랑이해의 2022년도는 원숭이띠, 쥐띠, 그리고 용띠가 삼재예요. 과연 복삼재인지 악삼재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는요, 2022년도에 역마살의 기운이 강해요. 전체적으로 원숭이띠는 역마살이다. 이동, 이사, 이직, 그리고 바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악삼재부터 시작할게요. 원숭이띠의 악삼재는요, 4월생, 6월생, 9월생, 10월생입니다. 근데 지금 미남TV를 보시면서 이러한 질문들을 가끔 하세요. 계속 제가 얘기를 했던 부분들인데, 제가 오늘 얘기해 드리는 이 월은 양력, 음력에 상관없이 기운이 흐른다는 거예요. 양력으로 봐도 음력으로 봐도 한 달 전, 한 달 뒤. 그러니까 4월생이라고 제가 악삼재가 얘기했죠. 그러면은 3월 달부터 5월까지 조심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악삼재가 4월, 6월, 9월, 그리고 10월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복삼재는 3월, 8월, 11월, 12월이 복삼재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얘기 안 했던 월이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는데 이러한 분들은 중간의 기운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중간의 기운일 때는 유지를 한다, 현상 유지를 하라는 얘기겠죠. 너무 이동에 대한 기운, 이사에 대한 기운, 이직, 그리고 뭐 확장을 한다는 거에 있어서 조금 한 해라도 유지를 해 나가라는 의미에서 제가 얘기를 해 드리는 거예요. 제가 얘기해 드리는 이 삼재는 일, 사랑, 건강, 금전복, 재물복, 가족의 화목, 건강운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재라 하더라도 복삼재, 악삼재 중간의 기운의 삼재라 하더라도 그냥 좀 삼재 때는 뭐든지 조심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점을 보러 갔을 때 아, 복삼재라서 막 이렇게 더 많이 확장을 하고 아, 대운이 들어왔다 이런 얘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요. 삼재 3년 동안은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나으실 거예요.
다만 이 악삼재, 복삼재를 얘기를 해드리는 거는 돌다리도 두들겨 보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항상 조심을 하고 주의하라는 거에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쥐띠로 넘어갈 텐데요. 쥐띠는 제살이라고 문서, 계약, 법적인 일들, 과연 이 법적인 일들이 다투는 건지 아니면은 내가 이기는지 거기에 상관이 없이 다 포함이 된다는 얘기예요. 계약이라는 거는 부동산 계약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일적으로 계약서를 다룰 일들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문서라는 거는 부동산의 문서, 땅의 문서라도 땅의 문서를 쥔다고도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이 제살이라는 것도 악삼재, 복삼재, 그리고 중간의 기운은 몇 월 달들이 흐르는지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악삼재는, 쥐띠의 악삼재는요, 2월, 5월, 6월, 12월생들이 악삼재예요. 조심하셔야 되겠죠. 1. 건강, 사랑, 금전복, 재물복, 가족의 화목, 모든 걸 조심을 하라고 미리 얘기를 해드립니다. 참고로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복삼재는 4월, 7월, 8월, 11월이 되겠네요. 복삼재라고 얘기를 했더라도 미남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 그래도 삼재 때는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중간의 기운, 현상 유지를 하셔야 될 달은 1월, 3월, 그리고 9월, 10월생들이 돼요. 원숭이띠와 마찬가지로 이 삼재는 제가 음력, 양력의 기준이 없이 한 달 전에 흐르고 한 달 뒤까지 조심을 하라는 뜻에서 얘기를 해드립니다. 예전에는 무조건 음력으로만 봤어요. 근데 이제 또 무속인 생활이 오래되고 더 많은 사람과 상황을 접하다 보니까 기운들이 다들 섞이기 시작을 한다는 저의 경험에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참고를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러면은 이 2022년 삼재 마지막 용띠. 자, 삼재가 들삼재입니다. 삼재가 들어오는 해예요. 2022년도부터 23년, 2024년 마지막까지 3년 동안 삼재를 겪는다는 거예요. 자, 이 용띠는 월살이라고 표현을 해요. 한 해의 기운이. 월살. 듣기만 해도 답답하잖아요. 깝깝하다라는 뜻이에요. 답답하다, 깝깝하다, 외롭다.
어떤 상황이어도 고되다. 그리고 소송이 만약에 걸려져 있다, 재판할 일이 있다 하더라도 결론이 나지 않고 질질 끈다, 답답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용띠의 악삼재는 1월생, 2월생, 8월생, 10월생들이 악삼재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 1월생들은 상문낙마살이다. 월살에 상문낙마살까지 껴있다 그러면은 집안에 우한질고가 따르고 본인 자신도 쫄딱 내려앉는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용띠 1월생들은 필히 더 조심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복삼재는요, 3월, 4월, 7월, 12월생들이 복삼재예요. 하지만 이 들어오는 삼재 때에는 복삼재든 악삼재든 중간의 기운이든 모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중간의 기운, 현상 유지를 해야 되는 분들은 5월생, 6월생, 9월생, 11월생들이 되겠네요. 자, 이 용띠, 원숭이띠, 쥐띠 들어오는 삼재 때 모두 모두 미리 조금 대비를 해서 조심하시기를 바랄게요. 아유, 내년은 정말 코로나가 끝나고 좀 더 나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심정이지만 미리 얘기해 드리는 거는 용띠, 쥐띠, 원숭이띠들 미리 계획을 세워놓은 것도 이 미남티비 삼재, 악삼재, 복삼재 누가 몇 월생인지를 조금 확인을 하시고 조심하라는 뜻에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점은 미리 알려드리고 좋은 거는 미리 알고 나쁜 거는 피해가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상반기 운세부터 악삼재인 분들 너무 일 크게 벌리지 마시고요. 조금 더 이성적으로 현실적으로도 판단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점쟁이의 말을 다 너무 제가 얘기한다 하더라도 다들 너무 맹신은 하지 마시고요. 참고만 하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얘기해 드리는 게 많은 분들한테, 이 띠에 속해 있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미남티비 2022년 임인년의 악삼재, 복삼재는 몇 월생인지 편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할게요.